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는 뭔가 기준이 되고 원칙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건강에 있어서도 그런 지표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아마 병원에 자주 가보셨을 거예요. 병원에 가서 어떤 이상이 없어도 annual checkup을 하기 위해서 가도 항상 병원에 가면 먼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 하죠? 체온을 재고, 그리고 우리의 혈압과 심박수를 잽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건강의 바로미터가 되고 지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온에 이상이 있거나 우리 심장이 뛰는 그 심박수에 문제가 있거나 또 혈압에 문제가 있다면 건강에 어떤 이상이 있다라는 징후로 받아들입니다. 우리 믿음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것이 있는데, 저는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으로 우리가 모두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교회를 섬긴다 해도 우리가 그 가운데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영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체온이나 심박수가 우리 건강의 바로미터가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의 가르침이 우리의 삶 속에 실천되지 못하고 우리 마음의 중심에 경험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삶 가운데, 신앙의 삶 가운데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어떤 한 목사님의 그 설교집을 읽으면서 참 인상 깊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는 목사님이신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르헨티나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역을 펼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자신의 그 일화를 그 설교집 처음에 적어 놓으신 것이 있었는데, 이분이 어떤 교회에 부임하셔서 한 4주 동안을 동일한 설교를 하셨대요. 동일한 말씀을. 그 동일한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본인이 아무리 그 말씀을 전하지만 그 말씀을 통해서 듣는 그 회중들과 교회가 그 말씀 가운데 어떤 변화도 어떤 깨달음도 없는 것 같아서 그 말씀을 4주 동안 동일하게 전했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내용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한 배우는 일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지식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말씀을 듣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그렇다고 여러분이 사랑이 없는 게 아닙니다. 제가 성도님들의 사랑을 충분히 느끼고 경험하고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사랑의 섬김을 통해 너무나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사랑의 삶이 너무나 깊고 또 너무 고차원의 그런 사랑의 삶이기 때문에 사랑에 대한 말씀들은 아무리 강조되고 또 아무리 우리가 기억하고 애쓴다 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 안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깊이 실천되고 또 올 한 해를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그리고 우리 임마누엘 선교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하라는 것에 중요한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랑을 이야기하면 어떤 이미지들이 떠오르십니까? 특별히 남녀 간의 사랑을 생각하면 뭔가 핑크빛의 아름다운 그런 행복한 이미지들이 떠오릅니다. 청춘 남녀가 일상을 살아가다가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거나 갑자기 이뻐 보이거나 갑자기 외모를 꾸미기 시작하거나 그러면 아마 그 사람은 십중팔구 사랑에 빠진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에 빠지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또한 우리의 표정이 변화되고 삶의 모습이 변화됩니다. 사랑을 하면 행복해지고 기뻐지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랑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은 그렇게 마냥 행복하고 아름답고 화려하지만은 않아요.
요한복음 13장 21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 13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고 그들과 함께 만찬을 하셨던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 그러나 제자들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큰 사랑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가운데서 배신을 겪으셔야만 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부어 주셨는데 그 중에 한 제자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심령이 심히 괴로워서 말씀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며 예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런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왜 심령이 괴로워하셔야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그런 제한된 상황과 또 우리와 같은 그런 여러 가지 고난과 환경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살아가셔야 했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그런 아픔을 느끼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배신을 보면서 아파하시고 심령이 괴로워하셨던 이유는 단지 배신당한 그 아픔 때문만은 아니었을 거예요. 3년 동안 함께 동거동락하며 기도하고 품고 기다리고 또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고 돌이키기를 간절히 기도한 기도의 열매가 결국은 배신으로밖에 맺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를 향한 사랑의 마음 때문에 아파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 가운데 그 고통의 사랑으로 아픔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마가복음 14장 33절과 34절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이 어떠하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까? 심히 놀라 슬퍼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아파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고민돼 죽겠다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예수님도 오늘 본문의 그 마가복음에 보니까 그런 말씀을 표현을 하셨어요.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심히 괴로워하셨다라고, 괴로워 죽을 지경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당하시고 왜 그런 괴로움을 당하셔야 했습니까? 다른 이유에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때문에 그 괴로움 앞에 스스로를 내어 맡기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괴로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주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한다는 것이 늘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운 것만은 아니에요. 때로는 희생하고 인내하고 참고 견뎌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고통 가운데, 고민 가운데, 염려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대상의 그 아픔과 고통이 내 마음 가운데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이 괴로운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셨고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했던 바울도 그런 사랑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21장에 보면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바울이 제자들과 함께 또 여러 그 동료들과 함께 예루살렘 입성을 준비하고 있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21장 4절에 보면요, 두로에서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권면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가운데 많은 고난이 있기 때문에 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가부라는 선지자는 다시 한번 바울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거기 가면 묶일 것이다. 네가 거기 가면 고난을 당할 것이다. 예언을 해요. 근데 그 예언 가운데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던져진 메시지 가운데 바울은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음까지도 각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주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그곳에 나아가겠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기를, 또한 그런 것들을 경험하기를 우리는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런 어려움들을 미리 깨닫게 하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것 가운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주신다면 참 우리의 삶이 얼마나 신나고 즐겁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알고도 그의 의지와 그의 결단으로, 그의 선택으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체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교제가, 저와 여러분의 섬김이 주님의 그 사랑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고생길이 뻔히 보여도, 어려움이 뻔히 보여도 그 가운데 주님과 함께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주님처럼 주님을 닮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그 사랑으로 풍성하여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그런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눈앞에 보이는 그 뻔한 고생길을 선택하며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는 그 말씀의 의미 속에서는 먼저 우리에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먼저 경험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과 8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의 근원이십니다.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사랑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섬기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느끼고 온전히 깨닫고 그 사랑에 붙들려 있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고 우리 안에 역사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가 실천하려고 하는 그 사랑은 결국 율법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결국 그 사랑은 실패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 주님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이유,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랑이 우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여 주신, 나에게 이미 부어주신, 나에게 이미 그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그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끝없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미 경험되어졌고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먼저 행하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떠나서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실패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결심으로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런 감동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그 온전한 관계 가운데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힘과 사랑을 받아야만 우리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온전한 그 관계 가운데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어져서 나의 사랑, 나의 의지, 나의 헌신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사랑하는 지체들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고 또 우리 교회 가운데 부어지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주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전에 부교역자로 섬길 때 어떤 성도님과 교제할 일이 있었어요. 교회에서 부교역자들이 해야 할 많은 역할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그 담임 목사에게 실망하고 또 시험이 들었을 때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을 하는 것이 부교역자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는 부교역자가 없어서 고민이네요. 그 일을 <laughs> 해주실 분들이 필요한데 아무튼 사역을 하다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담임 목사님에 대한 어떤 실망과 또 그 가운데 이제 시험이 들어서 상담하고 저에게 이야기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교회를 정말 열심히 섬기시고 사랑으로 섬기시고 정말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시는 한 집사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담임 목사님에 대한 그런 실망했던 것들, 자신이 그 가운데 실족하고 또 시험에 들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나누기 시작하셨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많은 불만들을 열심히 토로하시면서 이야기하시는데 제가 딱히 반박할 그럴 말이 없었어요. 그분의 말이 일리가 있었고 또 대부분이 다 맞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님이 마지막에 저에게 하신 그 말씀이 저에게 참 인상이 깊었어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런데 목사님, 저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보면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면 그렇게 불쌍한 마음이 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그렇게 불만스럽고 또 본인이 시험에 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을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 자신의 그 신앙의 삶에 대해서 고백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큰 감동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고 함께 세워가고 사랑하는 일이 다 내 마음에 족하고 내 마음에 기뻐서 그것이 인정되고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입장에서 내 생각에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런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많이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연약함, 저의 부족함들이 점점 이제 하나씩 더 많이 드러날 텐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목회자에 대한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셔서 우리 교회가 사랑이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성도님들에게만 필요한 것이겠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거예요. 사랑받을 만해서, 인정할 만해서, 어떤 자격이 있어서 그런 모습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내 입장과 내 생각을 뛰어넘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그 영혼을 사랑하시면 사랑으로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 되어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사랑의 능력이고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이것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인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질 때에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통치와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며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은총 가운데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고 그 내어드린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경험한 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받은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보다 더 큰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이뤄갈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축복과 은혜가 경험되어진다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앞에 아뢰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수고하고 애쓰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매를 허락하시고 능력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신다면 얼마나 우리가 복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명령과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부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바라기 이전에 먼저 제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요즘 교회를 보면, 요즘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신앙도 세상의 그런 풍속을 쫓아 교회 역시 상품화가 되어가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내 입에 맞는 설교, 나에게 맞는 시스템, 나에게 맞는 환경을 찾아서 교회를 이리저리 쫓아다닙니다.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희생하고 헌신하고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신앙생활 하려고 하지 않아요. 사랑의 헌신 가운데, 사랑의 수고 가운데 지체들을 섬기고 나를 사랑하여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신앙생활 하려는 마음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의 삶에는 제자의 축복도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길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한다면 먼저 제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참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제자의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지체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귀한 섬김을 허락하시고, 특별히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로, 그 사랑으로 자리 지키며 정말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귀한 섬김의 모습들이 풍성하여 하나님께 늘 감사의 마음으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의 그 사랑이 더욱더 풍성하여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사랑이 아니라 주님의 그 사랑으로 나를 위하여 고통당하시고 나를 위하여 인내하시고 나를 위하여 아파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닮아 우리 지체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며 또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지체들을, 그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경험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그 사랑에 붙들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주님을 닮아 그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랍고 귀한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임마누엘 선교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